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종이나라입니다. 오늘은 바로 픽셀몬 이십이 화를 하는 날입니다. 최근 들어서 제가 마크 영상을 많이 안 올리고 다른 게임 편집 영상을 많이 올리잖아요. 여러분들 그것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어쨌든 오늘도 한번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주신 미션을 읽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미션입니다. 미션! 엔드샌즈님께서 주신 미션입니다. 제목 Let it go. 엘사 목소리로? 한번 엘사 목소리를 듣고 와볼까?
Turn away and slam.
어이가 없네.
와, 이걸 어떻게 따라하라고. <laughs> 방금 보고 왔는데 이걸 어떻게 따라하라고. Let it go! 그냥 종이나라 목소리인데?
Let it go, let it go.
제가 불렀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미션! 얼음 타입 포켓몬 세 마리 잡기. 전설의 포켓몬 잡으면 바로 성공이라고 해주셨네요. 얼음의 포켓몬 보기를 좀 써주셨는데 시레오, 시카이저, 눈여와, 글레이시아, 프리저, 레지아이스, 데굴레오, 라프라스 등이 있어요 라고 해주셨네요. 보상! 이상한 사탕 삼십 개랑 하이퍼볼 이십 개, 그리고 슈퍼볼 이십 개입니다. 미션을 주신 엔드센즈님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미션, 정희수님께서 주신 미션입니다. 미션 제목 이사갈 시간, 다른 곳으로 이사하기. 보상 포켓몬 한 마리 일 호치 변신권, 하이퍼볼 열다섯 개. 제가 맨날 가지고 있는 포켓몬을 <laughs> 일 호치로 바꿀 때마다 변신! 이래가지고 변신권으로 바뀌었네요. 교환권이 아니라. <laughs> 미션을 주신 정희수님 정말 감사합니다. 하긴 여러분들 벌써 이곳에서 픽셀몬 시리즈 이십이 화를 보냈습니다. 이제는 배경이 좀 달라져야 할 때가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한번 이사할 터를 잡아가지고 움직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저 넓은 평야를 향해 출발해볼까요? <laughs> 맞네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 엑스 팔천짜리까지 가면서 겨우겨우 고스트를 잡아냈단 말이에요. 근데 돌아오는 길에 얼음 지형을 한 세네 군데 발견했어요. 바로 코앞에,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바로 코앞에 한 군데 있었거든요. 역시 나면 적시나 바로 때려 맞춰버리기. 어? 야, 주래곤. 어? 야, 주래곤. 주래곤 물 얼음이네. What the man. 오케이, 잡읍시다. 주래곤 한 마리 잡으면은 이제 얼음 포켓몬 한 마리 잡는 거죠. 퀵볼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예, 퀵볼밖에 지금 없어가지고 한 번 실패하면 바로 뺐다가 다시 퀵볼 던져주고 이런 식으로 던져야 돼요 지금. 아, 주래곤 바로 나와버렸고요. 다시 싸움 걸어서 다시 퀵볼 던져줄게요. 그리고 주래곤이 포획률이 그렇게 높지도 않아서, 야! 나이스 샷! 한 방에 한 마리 벌써 성공해버렸고요. 어, 여러분들, 이 친구도 얼음 아닙니까? 메꾸리. 야, 메꾸리도 얼음일걸요? 야, 얼음 딱 맞네. 야, 얘까지 잡으면 얼음, 얼음 포켓몬 두 마리고요. 바로 잡히나? 와! 두 마리 잡았고요. 포켓볼 세 개 던져가지고 벌써 육십육 퍼센트의 진행도를 자랑하고 있군요. <laughs> 굉장합니다. 음, 역시 전설이 아니라면 내가 잡을 수 없는 포켓몬은 이제 없어. 아, 맞아 여러분들. 그리고 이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뭐야 이거, 어, 열매인 줄 알았는데? 잠깐만.
얘도 눈꼬마. 잠깐, 눈꼬마가 지나면 눈여화 되는 거 아니야? 그쵸? 어, 야, 눈꼬마! 얘 암컷이네. 내가 지금 싸우고 있는 애? 어? 잠깐만, 얘 잡아가지고 각성해도 먹이면은 눈... 헉? 바로 잡아. 미션 클... 미션 클... 클리어 했구요. <laughs> 아싸, 나이스, 대박이구요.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아까 전에 눈꼬마 잡을 때 하려고 했던 말인데 이번에 오 점 일 점 일로 픽셀몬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열매들이 땅에서 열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땅에서 나온 열매들이 눈으로 볼 수 있게, 무슨 열매인지 구분할 수 있게끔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진짜 그거 보고 대박이었어요. 무슨 새로운 포켓몬인가? 이러고 우클릭하면 딱 눌렀는데 거기서 갑자기 열매 두 개가 똥똥 튀어나오는 거 보고 정말 놀랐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결국엔 집으로 다시 돌아왔고요. 아까 전에 잡았던 포켓몬 세 마리를 한번 다 꺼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전부 얼음 포켓몬이 맞는지 한 마리씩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래곤부터 시작합니다. 주래곤 일단 기술부터, 아, 아, 아 잠깐만, 이거 정보 열면 그냥 보이는구나. <laughs> 아, 나 진짜 바본가? 주래곤은 이렇게 해서 물과 얼음 타입을 가진 포켓몬이었으므로 미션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메꾸리, 하! 메꾸리는 얼음과 땅! 첫 번째 타입이 얼음이고 두 번째 타입이 땅이 됨으로써 메꾸리까지 합격! 그리고 이제 눈꼬마! 눈꼬마는 단번에 얼음 타입 딱 한 개를 가져가면서 완벽하게 미션 세 마리 잡기 클리어 했습니다. 솔직히 앤디샌즈님이 미션에다가 전설의 포켓몬 한 마리 잡으면 바로 성공이라고 해주셨는데 <laughs> 전설의 포켓몬 한 마리가 쉬울까 얼음 타입 포켓몬 세 마리가 쉬울까 생각해보니 역시 얼음 타입 포켓몬 세 마리가 숫자는 많아 보이지만 이쪽이 훨씬 쉽겠다 생각해서 바로 얼음지역으로 달려가서 전부 다 잡아버렸습니다. 미션 해주신 앤디샌즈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미션 보상 받고 이제 정희수님의 미션 클리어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한 사탕 삼십 개랑 하이퍼볼 스무 개. 야, 하이퍼볼 다시 제 손아귀에 들어옵니다. 거기다가 슈퍼볼까지 이십 개. 많이 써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슈퍼볼이 일 점 오 배 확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이퍼볼보단 안 좋지만 그래도 그냥 몬스터볼보다 좋기 때문에 아리가또 하게 받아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다음 미션 한번 깨보도록 할까요? 가봅시다. 이번에 새로운 집터를 찾으러 가는 걸로 해가지고 이제 이사를 가는 거니까 제가 집을 아마 지어야 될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앞으로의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어, 여러분들 여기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 땅? 그죠? 여기 약간 평평하고, 야, 이 근처에다가 딱 집 지으면 되겠다. 와, 저기 익스트림 힐로 한번 가볼까? 어, 뭐야? 뭐지 저건? 뭐지? 회색시티에 나올 것 같은 체육관은? 여기도 새로운 체육관인가? 저기요! 저기요, 누구 계십니까? 응? 뭐지?
뭐지? 뭐야 여기? 완전 모든 게 구비되어 있는데? 저, 저, 저기요! 저기요! 체육관 관장님이 있어야 될 것 같은 자리인데 여기? 체육관 관장님이 없어. 뭐야! 누구셈?
체육관 관장인데 지금 운영 안 해요.
뭐라고? <laughs> 운영 안 한다고요?
운영 안 한다고! 망했다고 여기!
왜요? 여기 콘센트 멋지고 좋구만.
요거 사람들이 건물 짓다가 돈 안 준다고 다 도망쳤어.
네. 아저씨가 돈 안 준 거네요?
아, 우리 아버지 때부터 짓기 시작했는데 이게 우리 아버지 옷이야.
네.
우리 아버지요.
네.
어? 어,
그래서 물려받은 게 이거 하나다? 돈도 없다? 당신도?
어, 어. 잘 안 해.
그래서 당신 세대에서 돈이 끊겨가지고 노동자들이 도망쳤다?
그렇다, 그렇다.
그러면 아저씨가 돈 안 준 거네. 맞네.
아저씨.
네.
근데 그거 알아요?
뭐요?
포켓몬 세계에서는 사람 앞에 선다는 게 뭔 뜻인지 알아요?
네. 음...
좋아, 너희 포켓몬을 꺼내라!
<laughs> 잠깐만, 아저씨. 어? 아저씨, 그러면 여기 운영 안 할 거죠?
어, maybe?
Maybe? 아마도? 그러면 이 체육관 걸고 저랑 싸우면 뭐야, 이거 비세는데요? <laughs> 여기 양동이라도 하나 놔요.
안에서 사람 소리가 들리잖아. 어,
여기 양동이라도 하나 던져놔요. 아저씨 나와봐, 나와봐. 야, 양동이 하나 던져줄게.
어,
응, 여기 됐어, 됐어, 됐어. 아저씨, 그러면 운영 안 할 거면 이 체육관을 걸고 저랑 싸웁시다.
어허?
어때요?
진짜 뭐 학생 뭐 제대로 모르는가 본데, 어, 여기에 딱.
아니요! 알아요! 이 체육관은 제 것이 될 것이란 걸 정말 알아요, 전.
아니, 나는 경고했어. 아니, 뭐, 나 상관없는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 뭐, 아니, 뭐, 그러면 하기 전에 여기 뭐, 여기 계약서에다가 먼저 간단하게 서약만 하고 가자고.
네. 네. 서, 서약이, 뭔, 뭔 서약이요? 주, 주세 계약서.
아, 그러니까 여기, 어, 여기, 여기에다가 만약에 나는 헤드시티 체육관 관장이 리시까지 되면, 아, 개요, 개요, 개, 됐어, 됐어.
네. 네. 에이, 몰라! 도장광! 에이, 몰라! 대저, 도장. 오케이! 남자는 쿨거래지! 간다!
좋아, 종이나라, 포켓몬을 꺼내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저도 포켓몬 세팅을 하겠습니다. 이 친구를 넣어서, 자, 이 조합으로 아저씨 저 잠시만 세팅 좀 하고 올게요.
아, 빨리 와.
천천히 갈게요. 자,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포켓몬 이렇게 세 마리가 만렙이고 나머지가 칠십, 오십육, 칠십오인데 이 친구들을 제가 지금까지 열심히 모은 <laughs> 이상한 사탕으로 <laughs> 저 안에서까지 안 들리겠지? 저 아저씨 갑자기 충격 먹고 도망가는 거 아니겠지? 음, 먹고 먹고 또 먹고 또 먹어 다 먹어 다 니 거야. 오케이. 뭐야? <laughs> 뭐야? 뭐야? 아저씨! 아저씨 여기 공사가 더, 더 됐어요! 야, 갑자기 공사가 왜 이렇게 갑자기 튼튼해졌지? 아저씨! 뭐야, 저기 뭐 표지판이 하나 적혀있네? 아저씨? 체육관 관장자는 <laughs> 너에게 맡기고 왔다를.
아니 아저씨 일로와. 야 어디 갔어? 아저씨 저기 있네. 아저씨 내려와요. 안 내려오면 내가 올라가.
아니.
오케이, 앞으로 왔으니까 이제 싸워야 됨. 수고.
아, 진짜.
<laughs> 관장님, 관장님부터 포켓몬을 내보내주시죠.
좋아, 가라. 주크푸스.
가라! 칠색조!
저기요?
<laughs> 이로치입니다.
아른데요. 이 스테프니요?
좋았어. 스카이 어택! 뭐야?
좋아, 엑스크로스로 완벽하게 카운터를 해냈구만.
뭐지? X 카운터로, X 크로스로 카운터한 거 맞아요?
이거 모름?
뭐지? 왜 갑자기?
좋아, 칼춤!
아, 아저씨가, 아, 나, 내, 내 공격은 두 턴에 한 번 공격하고 아저씨 거는 한 턴에 한 번 공격하는 거였네.
아, 아직 아직 개쓰레기네.
근데 아저씨는 다음 턴에 죽을 겁니다. <laughs> 브레이브 버드!
좋아, 가라, 붙어라!
뭐지? 내가 비행 포켓몬을 꺼냈다고 해서 당신도 비행 포켓몬을 꺼내는 건가? 하지만 당신이 비행 포켓몬을 꺼낸다면 나에게도 수가 있지. 아니다, 그냥 이걸로 상대해줘야지. 퓨처 사이트! 미래 예지! 좋았어. 일단 미래 예지를 해놓고 한 세 턴 뒤에 데미지가 한 번에 들어갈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전혀 오, 다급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 Fire Blast!
좋아, 붙어라! 빠꾸!
<laughs> 뭐야? 빠꾸는 아저씨 아니에요?
막이다!
약간 아저씨 콧물 흘리고 있는 것 같던데? 어, 뭐야? 어, 내 공격 빗나갔어! 자, 모래, 모래바람, 마기라스. 야, 마기라스? 마기라스. 그란더디신! 야, 화면 다 가려! <laughs> 화면 다 가려!
저거 왜 이리 커? 뭐 공룡이야?
공룡인데요? 덤비세요? 어우, 간지렁. 어우, 간지렁.
좋아, 얼음 펀치!
<laughs> 너무나도 간지러운 거 아닙니까? 쭈!
좋아, 딱구리, 널 믿는다. 딱구리, 넌 그래도 한 명의 죽일 수 있, 있을 거라 믿는다. 복진!
딱구리 백 레벨이네? 잠깐만, 저건 잡기 힘들겠는데? 하지만 그러는 척 하면서 다시 한번 Earth Power! 역시 전설.
어, 저기, 스태프님, 저 칠십 레벨이면 충분하다면서요.
<laughs>
이건 밸런스 패치 잘못된 것 같은데.
여기 스텝이 어딨어요, 아저씨? 마기라스 한번 꺼내줄게요. 와, 뭐야 방금?
좋아, 한 번 더. 도대체.
스톤 엣지라고? 그렇다면 나도 스톤 엣지! 어, 효과 별론데? 나는 보통으로 들어오네? 어, 잠깐만. 방금 전에 새로 배운 기술이 있거든요? 기가 임팩트! 우와, 이거 대박세!
좋아, 눈보라.
야, 비슷한데 이거? 백 레벨인데? 난 저거 칠십 레벨이고? 마기라스 충전? 아! 헉! 헐, 안돼, 마기라스 너만 죽으면 안돼. 야, <laughs> 야, 너만 죽으면 안돼! 헐. 그렇다면 나의 최고의 포켓몬 개굴 닌자로 쇼부를 봐주지. 승부를 봐주지.
<laughs> 개고 닌자 따위.
쇼부다! 워터 수리켄!
개구리.
<laughs> 뭐야?
좋아, 한 번 더 간다.
프테라임? 프테라님은 뭐 나이트 슬래시 정도로 간단 스무스. <laughs>
음, 이거 좀 이상한데, 스테프님? 좋아, 롱톤.
뭐야, 비장의 수단이 롱스톤 백 레벨이야? 비... <laughs> 근데 왜 롱스톤 레벨업 진화를 안 했어요? 강철톤으로?
어, 원래 피카츄도 진짜 알아자요. 저기 네, 어, 한 지역 오면.
네.
아, 그런 것처럼 원래 오리지널이 센 법이야.
근데 피카츄는 조금 해가지고 막 발버둥 쳐봤자 겨우 침대가 흔들흔들 푹신푹신거리는 정도인데 롱스톤이 진화 안 하려고 흔들흔들거리면 이 체육관 망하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망했나요?
어, 아, 얘, 얘, 좀 복구 작업하면서 많이 좀,
<laughs>
얘 막 포켓몬볼에 들어가기 싫다고.
아, 어쩔 수 없죠. 관장님, 제가 그 고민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왜냐? 제가 지금 꺼내고 있는 개굴닌자는 바로 물 포켓몬, 그리고 당신은 회색시티 체육관의 관장. 그렇기 때문에 꺼내고 있는 포켓몬은 돌 포켓몬 롱스톤. 물이 공격하면 돌에게 데미지가 두 배가 들어갑니다. 한 방에 수압으로 머리를 갈라버리겠어! 어!
버튼다!
안 죽었네? 와!
도대체!
대박 약해. 응?
뭐야, 왜 이리 약해?
<laughs> 이번엔 그러면 한 번도 안 등장했던 정말 오랜만에 등장하는 라이코! 나와라. 너에게도 활약의 기회를 주마. 오, 뭐야?
뭐야, 왜 길이 왜 이리 약해?
완전 완전 안 좋은데? <laughs>
음? 분명 이거 최강 포켓몬이라고 아버지가 그랬는데.
방전. 어, 뭐야, 방전 안 통하네? 라이코 전부 전기기술밖에 없는데? 헐. 한 번 더.
좋아!
와우!
그러면 한 번도 안 등장한 리자몽!
리자몽? 리자몽 따위 간단하지. 샌드스톰!
리자몽이 간단하다고? 당신은 방금 큰 실수를 한 거야. 가라, 리자몽. 너의 힘을, 너의 진정한 힘을 보여주도록 하라! 가라! Heat Wave Mega Evolution! 빰빠람빠 빠빠람빠빰.
와, 나 저거 처음 보는데?
응?
아!
뭐 변신하자마자 죽였네. <laughs>
아저씨, 아저씨, 잠깐만, 잠깐만.
네.
여기 아까 전에 계약서 사인, 그 서약서 말인데, 아, 계약서 말인데, 여기 지금 내 앞으로 된 빛이 있었거든?
네. 네. 네.
여기 체육관 앞으로 돼 있었거든, 그게 정확히.
체육관 앞으로요?
근데 그게 이제 당신 소유 됐으니까 그 빛도 이제 당신 거야.
이제 여긴
오케이, 수고했어. 나는 이제, 잠깐만, 저 치우기 쓰고.
저의 보금자리입니다. 아저씨는 이제 길바닥에서 뭐야 전부 마스터볼로 잡았네. 사기꾼이네. 아니 이거 사느라고 빚졌네 마스터볼.
아, 됐다, 됐다. 아, 수고해.
아야! 야! <laughs> 야, 이 쓰레기야!
수고해. 수고해.
야, 이 쓰레기야!
수고해.
그 마스터볼도 내놔! 그리고 빚도 내놔!
아, 수고해, 수고해, 수고해. 가자, 가자, 붙이라, 가자.
빚을 져가지고 이거 좀 씨... <laughs> 뭔가 느낌이 좀 찜찜한데 앞으로 여기서 살아야겠다. 좋았어. 앞으로 익스트림일에서 새로운 지배자가 되겠어. 오케이, 그럼 이렇게 해서 정희수님의 미션 제목 이사갈 시간, 다른 곳으로 이사하기, 보상 포켓몬 한 마리 이로치 변신권, 하이퍼볼 열다섯 개 미션 클리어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션을 주신 정희수님. 그럼 이제 미션 보상 받아보도록 할까요? 하이퍼볼 열다섯 개랑 이번에 이로치권 하나 받아야 되는데 이로치를 누구를 시킬 것이냐. 이번 기회에 백 레벨을 찍은 친구가 세 명이나 있기 때문에 그란돈을 한번 변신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란돈. 잠깐만, 이 친구는 저 위에서 쳐다봐야겠는데? 너무 크다. 그란돈 형님이 이 위에서 바라봐주마. 변신을 시작하도록 하여라. 변신! 하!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와! 야 이거 뭐야? 호머 심슨이야 뭐야? 뭐야 이거? 머스터드를 이렇게 뒤집어 썼냐? 케찹에서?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그란돈 한 마리를 이로치로 바꿨기 때문에 정희수님의 미션 보상까지 전부 다 받았습니다. 정말 미션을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이번 회차도 즐겁게 시청해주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다음 회차에는 저희 멤버도 한 명씩 출연해가지고 미션을 같이 받을 거기 때문에 제 미션과 멤버의 미션을 동시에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그러면 안녕! 신간님도 여기로 나와요.
예, 안녕.
안녕!